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골프 좀 가르쳐 주세요. TK입니다. 오늘은 무슨 연습을 하냐 그러면, 제가 어제 다이아몬드 리조트에 가서 LPGA Tournament of Champions라는 그 LPGA 투어가 있었어요. 시즌 개막전인데 거기 가서 보니까 그 LPGA 프로 작년 우승한 사람들 26명인가 모아놓고 이제 같이 그 셀럽들이랑 같이 이제 토너먼트를 하는데, 네. 아침 일찍 가서 제가 드라이빙에서 좀 봤거든요. 근데 90% 이상이 똑같이 그걸 우리가 하는 식으로 해. 연습을. 웨지를 먼저 치고 아이언 치고 뭐 하이브리드 치고 드라이브 치고 이런 식으로 연습을 다 해요. 그 다음에 어떤 선수는 가서 퍼팅을 먼저 하고 드라이브 레인지 가는 사람도 있고, 드라이브 레인지 끝나고 퍼팅하는 사람들도 있더라고요. 보니까 박은비나 에미 양은 먼저 드라이브 레인지를 먼저 하고 그 다음에 퍼팅 그라운드로 가더라고요. 그러니까 각자 사람마다의 그 연습하는 그게 틀리죠. 그런데 그 중에 눈에 하나 띄는 프로가 한 명 있었어요. 그 지연이 프로라고. 지연이 프로는 연습을 어떻게 시작했나 그러면, 맨 처음에 그 물론 웨지로 시작하는데 맨 처음에 5야드 아주 가깝게 이렇게 2연속 먼저 10야드, 그 다음에 여기 앞에 그 골프 헤드 커버 보이죠? 저게 앞에 있는 게 10야드고 저 뒤에 있는 게 20야드, 그리고 저 오른쪽에 있는 게 이제 45야드 그 chipping 연습장인데, 지현이 프로가 그렇게 연습을 하는 이유를 나는 알 것 같아요. 왜냐하면 자기의 다운스윙에 똑같은 스윙 스피드를 가지고 있으면 내가 이만큼을 했을 때 거리나 이만큼 했을 때의 거리나 이만큼 했을 때의 거리가 틀리는 거죠. 그죠? 그죠? 그 대신 다른 방법 한 가지로, 내가 만약에 일정하지 않다 그러면 내가 이만큼을 백스윙을 했는데 여기서 빨리 치버리면 멀리 나가겠지? 그죠? 그 대신 또 백스윙 많이 했는데 천천히 들어오면 틀려. 항상 다운스윙이 스피드가 똑같아야 돼. 그죠? 똑같아야 자기를 똑같은 거리를 낼 수가 있죠. 저 같은 저의 경험을 이야기하다 보면, 예전에 여기서 타이틀리스트에서 Pro V1X를 가지고 와서 볼 피팅을 한번 했었어요. 했었는데 그 테크니션이 나한테 너 50야드를 치보래. 근데 나는 그 50야드를 알거든. 내가 여기에서 팔을 펴서 땅바닥가 수평이 됐을 때 이게 저의 50야드입니다. 54도로 쳤을 때, 54도 쳤을 때 이만큼을 해서 이만큼을 치면 50야드가, 그러니까 내가 그 50, 그다음 막상 쳐보니까 55야드가 나왔어. 그 트랙맨으로 그 레이저로 하는 거 있잖아. 55야드가 나왔어. 근데 그 테크니션 나한테 물어보더라고. 너는 어떻게 너 55야드가 아니야? 치는 걸 똑같이 한 세네 개를 쳤는데 50, 55, 52 그 정도 나오네. 그 정도 나오니까 뭐 거의 뭐 정확하다 봐야 돼. 너는 어떻게 이렇게 정확하게 치냐 물어보더라고. 왜냐하면 난 50야드 연습을 많이 해. 왜냐하면 내가 그라운드에 가서 필드에 진짜 가서 토너먼트를 할 때 50야드를 쳐야 되는데 60야드를 칠 수도 없고 40야드도 칠 수 없잖아요. 그죠? 항상 그 50야드가 우리한테는 참 어려운 샷이거든. 만약에 80에서 100이면 쉬워. 더 쉬워. 왜냐하면 우리가 풀스윙을 할 수 있잖아요. 풀스윙을 할 수 있으면 스윙이 쉬워. 근데 어중간한 샷, 뭐 30에서 50대는 이 사이 샷 굉장히 어려워. 그래 이 연습을 많이 하면 숏 게임뿐만 아니라 아이언에 대해서 만약에 파5 같은데 서드 샷이 50야드 나오면 붙이면 바로 그냥 chipping 퍼리, kicking 퍼리가 나오잖아요. 버디가 나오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자기 백스윙 똑같이 해야 돼. 다운스윙을 똑같이 해야 돼. 백스윙 높이에 따라서, 백스윙 나가는 거에 따라서 거리가 틀려지니까 그걸 한번 숙지를 한번 해봐요. 그 연습을 많이 하다 보면 아마 점수가 많이 내려갈 거예요. 옆에 있는 게 10야드군요. 10야드 한번 쳐볼게요. 10야드. 그죠? 저런 식으로 10야드를 갖다가 연습을 많이 하면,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저기 뒤에 있는 20야드. 자, 이런 식으로. 다음에 저 뒤에 있는 깃발이 45야드지만 지금 바람이 많이 불어서 한 50야드 이상은 쳐야 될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저희 50야드는 여기니까 이만큼만 치면 아마 저기까지 갈 겁니다.
그죠? 저런 식으로. 하여간 자기의 다운스윙은 항상 똑같이 하되 자기의 그 백스윙이 얼마큼 하니까 얼마만큼 가더라. 이 연습을 많이 하면 아마 여러분들의 스코어가 한 5개 이상, 5개 이상 내려갈 거야. 그죠? 여러분들이 이런 연습 50야드 됐을 때 어떻게 연습하고 어떻게 치세요? 여러분들도 저한테 의견 좀 주시고 댓글 좀 남겨주시고, 그죠? 하여간 지현이 프로 참 인상 깊었어. 그죠? 한번 보세요. 제가 어디야 어제 그 동영상 올려놨으니까 한번 지현이 프로는 어떻게 연습하는지, 시작을 어떻게 하는지, 그죠? 자, 감사합니다.